이번에 살짝 넘어갔다가 얻어맞았다 해서 맡은 역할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예, 저는 이 극에서 가상의 선을 사이에 두고 꾸리아와 동꾸리아로 나뉘는데 저는 어디에도 속하지 못하는 이구라는 역할을 맡았습니다. 고아 출신 이구 역할 맡았습니다.
그 승주 배우가 이렇게 연습장에서나 이렇게 보면 굉장히 이렇게 태도나 이런 것들이 되게 진지한데, 그러다 가끔씩 이렇게 재밌는 장면들을 많이 던져줘요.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은 주로 뭐 대본을 보면서 하나요? 아니면 집에서 만들어 오는 건가요?
생각을 좀 많이 하는 편이긴 한데 사실 이렇게 막 좀 조금 더 진지할수록 캐릭터가 조금 더 약간 어긋나 보이고 웃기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히려 조금 더 <laughs> 대본을 좀 많이 보는 편이고요. 그래서 대본에 다 나와 있는 거를 충실하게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.
네, 이 작품을 연기하면서 승주 배우가 생각하기에 개인적으로 가장 재밌는 장면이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? 어떤 장면이 있을까요?
8명의 인물들이 다들 캐릭터가 살아있고 그다음에 앙상블이 워낙 좋아서 사실 이렇게 연습 진행하는 거 보고 있으면 다 재밌는데 저는 특별히 이 간수로 나오시는 연수 선배님과 동규 형이 맞추는 호흡 그런 게 굉장히 재밌더라고요.
이 작품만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할까? 그런 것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?
그 주제를 이렇게 막 강요하지 않으면서 얘기하고자 하는 말을 굉장히 유쾌하게 때로는 좀 진지하게 잘 전달해주는 작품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다른 모든 희곡이 그렇겠지만 어떤 작품보다도 사람의 어떤 심리나 환경이나 상황에 의해서 변화하는 그런 것들을 잘 묘사한 작품이 아닌가.
이 작품에서 보면 이렇게 어느 날 하나의 선이 생겼다. 이런 이제 하나의 상황이 던져지면서 사건이 시작되는데, 승주 배우한테 대한 선은 뭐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? 선을 얘기를 한다면?
제 대사에도 나오는데 사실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사람들 스스로가 조금 어떤 거를 가르고 나누는 그런 선을 마음속에 다 만들고 가지고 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
예. 마지막으로 우리 앞으로 많이 찾아주시게 될 미지의 관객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좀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많이 작품을 통해서 소통하고 교감했으면 좋겠습니다. 다른 작품보다도 많이 찾아와 주셔야지 배우분들도 조금 더 힘내서 작업할 수 있는 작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